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입니다. 산수유가 그냥 막 기가 막힌 동네에 왔습니다. 산수유 마을입니다, 여러분들. 옆에도 산수유가 이렇게 조금씩 보이는데요. 노랗게 이렇게 눈을 뿌려놓은 것처럼, 눈이라면 노란 눈을 이렇게 탁 뿌려놓은 것처럼 나무에 너무 이뻐요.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그럼 산수유 보여드릴게요. 의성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땅 평수는 여러분들이 찾는 200평대의 땅입니다. 예, 지금 현재 뭐 과실수가 다 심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시고요. 아, 여기다 뭐 나는 뭘 하나 해야겠다, 그냥 나는 힐링을 해야겠다, 뭐 이래 하시는 분들, 주변의 마을하고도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용합니다. 예, 오로지 새소리, 바람이 분다면은 바람소리 정도, 그 외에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저 마시고 전화하십시오. 그러면은 최선을 다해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여기는요, 경상북도 의성군 사곡면 신리리에 와 있습니다. 지목 전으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 같은 경우 205평입니다. 매매 금액 보이시죠? 네, 요렇습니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산수유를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산수유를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짜라라라라라. 이쁘죠? 아따, 세상 곱네. 꽃이 이쁘고 이런 거 자꾸 좋다고 하면 나이 들은 거라는데 요새 유독 꽃이 이쁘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경계론에서는요, 자, 요 밑에는 다른 과수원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담이 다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려다 보이는데 이렇게 마을로 내려다 보입니다. 이쪽이 이제 남양인데요. 여기 앞에 저수지가 큼직한 게 있습니다. 뭐 그냥 혼자 여유 있게 사람들 모르게 그냥 편안하게 낚시 정도 할 정도의 저수지 크기는 됩니다. 예, 근데 이제 거기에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경계로 해가지고요, 담을 다 쳐두셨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담을 다 쳐두었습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서 쭉 저 위에서 이렇게 쭉 타고, 자, 이렇게 쭉 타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땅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건 현재 맹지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이게 임야인데 이 부분하고 서로 합의를 하셨나 봐요. 그래 여기 담도 요래 치고 여기 이제 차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래갖고 현재는 이렇게 도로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어 있죠? 제일 위쪽에다가 농막 같은 거 하나 놓고 있으면 좋겠어요. 전기 놓는 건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봇대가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하얀색으로 보이시죠? 여기 전봇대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 밑에 내려가면은요, 도로가 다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도로에서 여기까지는 한 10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기도 놓기 용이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차는 있습니다. 경사면이 쭉 해서 계속 이제 오르막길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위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단점 같은 경우는 옆에 이제 산소가 하나 있습니다. 자, 산소가 어디 있냐면은요, 예, 여기에 산소가 있습니다. 여기 길 보이시죠? 예, 여기에 산소가 있어요. 그 산소 옆쪽으로 해서 경계가 이렇게 되는데 이 경계 바로 옆에 산소가 하나 있습니다.
안에 공간입니다. 제일 안쪽에다 만약에 농막을 짓는다고 하면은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쪽에 내려다 보면 여기가 서향이에요. 이쪽 편이. 이쪽 편이 서향입니다. 여기가. 지금 햇빛이 이제 거의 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4시가 넘었거든요. 그건 햇빛이 잘 들어와 있네요. 이렇게 경사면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쪼르륵 내려가는 경사면. 요 경사대로 해서 그대로 위로 올라간다는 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네. 그리고 반대편으로 구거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구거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구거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게 비가 오고 나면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현재 이 땅하고 이 밑에 구거하고는요, 예, 포크레인 작업을 하셨는지 이 부분을 깊게 딱 파갖고 놓으셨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갈 수 있게 이렇게 다 되어 있으니까 뭐 물이 넘쳐 오르거나 뭐 흘러내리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뭐 흙이 흘러내릴까 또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다 돌로 되어 있습니다. 돌이 딱 박혀 있네요. 이렇게 굽이쳐서 올라가면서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된 땅을 소개해 드렸어요. 뭐 지금 현재는 뭐 과수나무가 한그 열려 있기 때문에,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다른 걸 할 건 없고, 만약에 이걸 구입하셔 가지고 아, 나는 텃밭을 만들어야겠다 하시면은 뭐 위쪽이든 밑에 쪽이든 나무를 파서 옮겨 가지고 텃밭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널찍하게. 아, 저기에도 산소가 하나 있네요. 저 위에 여기에 산소가 하나가 있네요. 여러분들 제가 전국 다녀보니까요, 좋은 땅은 산소 다 있더라고요. 예, 양지 바르고 좋은 데는 다 산소가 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 부분은 여러분들 좀, 아, 산소가 별로다 하시는 분은, 예, 그냥 하지 마시고요. 예, 나는 뭐 그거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거 한번 구입하셔갖고 나만의 농장을 한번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쪽 나가면서 제가 또 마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산수유 마을인데요. 오면서 산수유가 얼마나 이쁜지요. 예, 쫙 피기 시작을 했어요. 그럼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쪽까지 다 보여주고 하면 영상이 너무 길다고 뭐라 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진입로 이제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산수유나무 옆에 이렇게 큼직한 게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이제 그물을 쳐놨어요. 이렇게 이제 못 들어가게 그물을 쳐놨고 이제 풀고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 길이 이제 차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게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을 보여드리기 전에 산수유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봇대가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예. 그리고 이 앞에 도로에 제가 구독화가 여기 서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구독돌이가 차를 올라왔다가 후진으로 내려왔으니까 그 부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온 입구 초입 부분에 이제 저수지가 있다는데 여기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저수지가 큼직한 게 있고, 여 동네는 누가 사는 분은 없어요. 저 반대편에 이제 마을이 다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예, 이 부분 이제 초입 부분부터 시작해 갖고 그냥 조용하게 나만이 혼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매물이 궁금하셨다면 좌측 상단 매물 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고요. 구독드리는 여기서 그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저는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TV 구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